존나 모기약 냄새 나는데? <laughs>
자, 안녕하세요. 모토볼라입니다. 이제 하루를 묵고 집으로 복귀를 하는데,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점심 메뉴는 물회. 날씨가 덥네. 더워. 이제 내피를 벗어야 될 것 같은데. 저기 보이네요. 정말 가까워요. 청초수 물회. 여기 또 그 물회 맛이 기가 막히지.
어우, 덥다.
뭐 먹을래?
이거 먹을래? 이거?
이거 먹.
이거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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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리 거 맞아?
네, 우리한테 되는 거니까 우리 거 맞는 거 같은데.
뭔가 세팅이 존나 안 이쁜데?
즐겨. 종현아, 이렇게 혼자 가는 거야? 자, 잘 가. 꼭 무사히 돌아와야 돼. <laughs> 오케이, 거기서 봐.
오케이. 잘 먹고 갑니다. 자, 이제는 집으로 복귀를 하는데, 집에 복귀하기 전에 이제 용문에 있는 아르마테인이라는 카페를 들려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렇게 복귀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동현군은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집으로 복귀를, 아니 집으로래. 그 카페로 가고 저는 이제 국도를 타고 따로따로 가서 그쪽에서 이제 합류를 하는 걸로. 그 전에 이제 주유를 한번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, 고급 휘발유가 거기서 넣으면 되겠다. 미시령 휴게소, 거기서 주유를 한번 하고 가면 되겠네요. 울산바위가 보여요, 보여요. 죽이네. 으아! 이게 바로 마지막 겨울 설악산의 풍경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주유를 하고 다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연료를 확보해서 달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고급 휘발유 까득이염. 자, 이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울산바위를 보며 미시령을 넘어보도록 해요. 갑니다요. 우와, 잘 보인다. 미시령 통과. 뿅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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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때려. 아우, 씨발. <laughs> 바닥의 상태, 온도, 날씨, 바람만 빼면 다 완벽합니다. 때가 아니게 돼버렸. 연기. 멋진 오토바이네. 저는 한 번은 쉬었음에도 과연 김동현 군하고 속도를 맞출 수 있을지. 물론 고속도로가 더 빠르겠지만 그래도 설마. 후끄? 후끄? 오, 신호가 바뀌었어. 과연 저 신호를 탈 수 있을까? <laughs> 기다리지 마. 그럼요. 아이, 그럼요. 기아는 중립. 스무스하게. 아, 예. 오메, 오메, 오메. 오메. 우와, 많다. 안녕. 안녕. 우.
세빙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단체 주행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목적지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는 좀 자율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저는 항상 투어를 나갈 때 목적지를 정하고 가는 게 아니라, 뭐 보통 목적지를 정하고 가지만 그래도 여기 마음에 드네 하면은 이제 여기 어딘가에서 좀 쉬었다가 하던가 아니면은 뭐 사진을 촬영한다든지 이런 거를 좀 즐기는 편이라서 단체 주행에 그런 적합하지 않은 성향을 조금 띠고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나마 좀 마음이 맞는 게 동현군하고의 투어 정도일까? 동현군하고 뭐 내가 여기 마음에 들면 걔도 여기 마음에 들어서 <laughs> 의견 조율이 참 잘 돼요.
여보세요.
자, 저 앞에 이제 오늘 집에 가기 전 마지막 목적지인 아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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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 뭐더라? 아르, 아르, 에이 몰라. 아무튼 그 카페가 보입니다. 어? 동현이가 먼저 와있네? <laughs> 쳤다. <laughs> 역시 고속도로가 더 빠르네. 아유, 오래 기다렸어. 어, 한번 쉬어왔거든. 얼마나 걸렸냐? 아, 그래? 20분? 많이 기다리셨네.
여기는 간판을 어디로 찍어야 돼?
뭔데 이렇게 웃으면서. 여자네, 여자야.
난 여자랑 놀지 않았다.
<laughs> 오케이, 난 준비 완료.
오케이. 차 알아서
그냥 짱 박아 놓을래. 어차피 다음 주에 또 타는데 뭐.
조심히 가.
잘 가, 다음 주에.
이래.
<laughs> 잘 가. 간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속초 안단 투어를 마치고 저는 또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해서 살짝 쉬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확실히 오늘은 좀 재미가 덜 하긴 하겠네. 뭐 없어. 그냥 달리는 거예요, 그냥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상 모토볼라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!